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마르다가 대답했습니다. 주여, 그러하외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예수님께서 선포하셨습니다. 내 말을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나사로야 나오라. 요한복음 11장 44절입니다. 죽은 나사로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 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성경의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부활을 이렇게 선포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찬송가 뒤에 있는 교독문 134번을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후에 12 제자에게와 그 후에 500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자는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라고 하심같이 그 부활하심 안에서 그 은총을 누리는 놀라운 축복의 삶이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미국 어느 대학 강의실에서 실제로 있었던 얘기라 그러는데요. 한 무신론 교수가 예수님의 부활은 거짓이다 설파하면서 자기의 논리를 가지고 그리고 과학을 얘기하면서 자기의 지식으로 예수님의 부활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이 얼마나 허구인가를 증명하는 이런 시간을 가졌다 그럽니다. 듣고 있는 학생들이 여기에 대해서 반론할 수도 없고 그럴 만한 용기도 없어서 조용히 강의를 들었다 그럽니다. 의기양양해서 이 교수가 강의를 마치면서 학생들에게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이제 예수가 부활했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거짓인가를 학생들이 잘 아셨지요? 그리고 끝내려고 그러는데 한쪽 구석에서 조용히 들려오는 소리가 하나 있었습니다. 아나스타시스, 아나스타시스. 이 아나스타시스라는 말은 헬라어로 부활이라는 뜻입니다. 그랬더니 옆에 있는 학생이 아나스타시스, 또 옆에 있는 친구가 아나스타시스, 나중에는 강의실이 떠나갈 정도로 아나스타시스가 울려 퍼졌더니 이 교수가 얼굴이 빨개지면서 고개를 숙이고 도망가듯 강의실을 빠져나갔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활은 논리로 설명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의 지식으로 입증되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믿음으로만이 설명되어지고 이해되어지고 믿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이 내 마음으로 믿어지는 구별된 백성이 됐다. 이 얼마나 감사한 일이며 이 얼마나 큰 은혜며 축복인지 모르겠습니다. 세상 모든 사람이 부활이 거짓이다 말을 할지라도 믿는 우리의 마음 속에 살아계신 주님은 분명히 부활하셨습니다. 부인할 수 없는 증거가 믿는 자의 마음 속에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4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눈을 들어본즉 벌써 돌이 굴려져 있는데 그 돌이 심히 크더라.
예수님의 무덤을 박아놨던 그 거대한 돌이 굴러져 떨어져 내려가고 예수님의 무덤이 환하게 비어 있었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이 부활의 아침에 주님의 무덤이 열린 것처럼 나와 여러분의 눈이 열려지기를 바랍니다. 나와 여러분의 마음이 열려져 부활하신 예수님을 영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기를 바라고, 우리의 영의 마음으로 느낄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러한 은혜로 뜨거운 부활절 되기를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십시오. 부활의 새벽에 잠자고 있는 다른 사람들은 다 그만두고라도 무덤을 향하여 찾아갔던 막달라 마리아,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 살로메조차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마음으로 믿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발견할 수 있지 않습니까? 빈 무덤을 지키고 있던 천사가 그들에게 말합니다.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힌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는 살아나셨다. 전에 갈릴리에서 너희에게 말씀하시던 그 말 기억나지 않느냐? 죄인들의 손에 내가 넘기워지고 십자가에 못 박혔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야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지 않더냐? 너희가 이 이야기가 기억나지 않느냐라고 묻습니다. 그때야 비로소 그들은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인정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 11절 말씀도 보십시오. 11절 하반절에 보면 부활의 소식을 전해들은 제자들조차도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그랬습니다. 듣고도 믿지 아니했다. 조금 더 내려가서 12절 이하에 보면 엠마오 도상의 두 제자가 부활하신 예수님이 직접 찾아와 만나주시고 이야기를 나누는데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지 못합니다. 마음으로 믿지 못합니다. 신앙인의 비극인 줄로 압니다. 오늘 내가 신앙생활을 한다 그러면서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아직 믿지 못하고 만나지 못하고 그리고 신앙의 길을 걸어가는 이런 안타까움이 오늘 나와 여러분에게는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예수 십자가의 죽음과 사흘 만에 살아나신 부활의 이 사건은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지만, 그러나 믿는 우리에게는 생명의 능력이라고 말씀합니다. 믿습니까? 사실이 그렇습니다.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십자가에 죽은 예수가 부활했다라고 하는 소식을 전해드릴 때 홍해 앞에 물이 갈라지듯이 두 부류의 사람으로 갈라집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을 대적하던 자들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로마 군인들을 비롯해서 예수님께 죄를 뒤집어 씌우고 죄인으로 몰았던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장로들, 그들이 어땠을까요? 예수 부활하셨다라는 소문이 들려왔을 때 그 소문은 아마 청천벽력 같은 그런 음성이었을 것입니다. 기절초풍할 일이었을 것입니다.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우리가 매달은, 우리가 죽인 예수가 약속했던 대로 살아났단 말이냐? 그럴 리가 없다고 생각했는데, 거짓말이라고 생각했는데 3일 만에 살아난 이것이 진실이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되는 것이냐? 큰일 나지 않았느냐? 얼마나 공포스럽고 두려웠겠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된 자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은 그야말로 good news, 복음이었습니다. 좋은 소식이었습니다. 복된 소식이었습니다. 힘없이 십자가를 지시더니 무력한 모습으로 십자가 위에서 힘없이 죽는 예수를 바라보며 절망하고 답답했던 그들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3일 만에 부활하셨다는 이 소식은 그야말로 할렐루야였습니다. 엠마오로 돌아가던 제자들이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문을 걸고 두려움에 떨고 있던 제자들이 문을 박차고 뛰어나옵니다. 뿔뿔이 흩어졌던 성도들이 부활의 소식을 듣고 예루살렘으로 모여오는, 그리고 기쁨으로 잔치가 열리는 놀라운 은혜의 자리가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 마지막 날 예수님의 부활의 이 사실을 인정하지 아니하고 부인하며 거부하는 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이 영원한 지옥에 들어가는 초청장이 될 것이고 부고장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따라가는 믿음의 성도들에게는 하나님 나라에 영원히 사는 천국잔치의 초청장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저는 어제 그저께도 초상집에 다녀왔어요. 지난 한 두어 달 동안에 우리 교회에도 이 세상을 떠나신 분들이 한 두 분이 더 계십니다. 오늘 나와 여러분에게도 언젠가는 개인적인 종말로 그런 모습의 자리에 설 수도 있고, 예수님 약속하신 것처럼 이 땅에 예수님 재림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땅의 마지막 날이 올 수도 있습니다. 개인적인 종말이든 예수님의 재림에 의한 종말이든 그 순간에 부활의 예수님을 믿는 자는 천국의 초청장을 받아 천국 혼인잔치에 참여하게 될 것이나, 부활을 거부하고 부인하는 자들은 영원한 지옥의 부고장이 되어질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부활의 주님을 찬송하며 예배한다고 하는 이 자리가, 이 예배가 얼마나 복되고 귀한 자리인지 다시 한번 은혜 가운데 확인하는 귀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2022년 부활절을 준비하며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심령이 부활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엠마오로 데려가던 두 제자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남으로 그들이 얘기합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그분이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지지 아니하더냐. 다시 말하면 심령의 부활이 일어난 것입니다. 오늘 모쪼록 이 부활의 아침, 부활의 예수님을 듣는 여러분의 마음속에 다시 한번 심령의 부활이 일어나 첫사랑의 은혜가 회복되어 주님 나를 부르시고 구원하신 이 은혜에 감사하고, 지금까지 게으름과 환경으로 인하여 나태함과 회의에 빠져있고 의심에 빠져있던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하나님 십자가 앞에 못 박고 심령의 부활이 일어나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예배가 부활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아무리 가까운 사람이라도 만나는 시간이 점점 점점 뜸뜸 멀어지면 멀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늘 가까이 사는 이웃이 친척보다 더 낫다, 이웃사촌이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거 아닙니까? 우리 이 환경에 의해서, 코로나 팬데믹에 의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오는 이 예배가 얼마나 얼마나 약해졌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주님과의 관계가, 주님과의 거리가 점점 점점 멀어지게 되어지는 거 아닙니까? 이 부활의 아침에 다시 한번 우리 하나님이 우리 온 성도들에게 예배가 부활되는 역사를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이 예배의 부활로 인하여 잠자고 있는 이웃들, 우리 믿음의 형제 자매들을 일깨워 다시 한번 예배의 자리에 함께 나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생업에 부활을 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저는 우리 성도들의 생활이 이 코로나 팬데믹의 3년여 동안의 이 긴 시간 속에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가 막연히 알 뿐이지 소상하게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제가 이제 우리 성도들이 오늘 이 시대에 얼마나 살기가 힘들고 어려운가를 알 수 있는 것은 10의 1조를 하지 못하는 우리 성도들을 수도 없이 봅니다. 믿음 안에서 10의 1조를 사명과 책임과 의무로 알고 마땅한 것으로 알아 신앙의 길을 걸어오던 우리 많은 가정들이 10의 1조가 끊어졌습니다. 얼마나 그들의 마음이 아프고 그들의 삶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우면 이럴까라고 하는 마음으로 마음이 너무나도 아픕니다. 10의 1조 하시는 성도들 가운데도 이전보다 10의 1조가 점점 점점 줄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마음이 너무나도 아프고 힘듭니다. 얼마나 저들의 마음은 괴로울까? 생활이 얼마나 힘들으면 저럴까? 그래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그것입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생업에 부흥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부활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저는 그래서 날마다 식기도 하루에 3번은 하지 않겠습니까? 코로나를 시작하면서 시간이 좀 오래 걸리더라도 반드시 빼놓지 않고 기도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생문의 성도들의 마음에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가정에는 예수님의 사랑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생업에는 일거리들로 손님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에는 예배하는 성도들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네 가지를 한 번도 빼놓지 않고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우리 성도들, 이 어려운 때 물질로도 어려움이 없도록 하나님이 은혜로 여러분의 손과 발에 복을 주셔서 생업의 부활이 있기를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 생업의 부활은 앞에서 얘기했던 우리의 심령이 부활이 일어나고 우리의 예배 생활이 부활되어지면 자동적으로 해결되는 것이 이 생업의 부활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은 운동 경기로 표현을 하면 역전승입니다. 그것도 대역전승입니다. 그러므로 이 부활을 믿는 우리 성도들의 삶에 하나님께서 이 놀라운 역전의 승리의 은혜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죽은 나사로를 향하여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일어나서 나오라. 풀어 다니게 하라. 우리의 주저앉아 있던 신앙과 우리의 손과 발로 하는 모든 사업이 일어나는 역사가 있기를 바라고, 모든 나를 얽어매 있던 문제들이 풀어지고 해결되어 자유케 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부활의 놀라운 예수님과 함께하면 바다가 변하여 길이 되는 역사가 나타납니다. 광야가 변하여 샘물이 생수가 터져나오는 놀라운 자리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답답한 벽이 변하여 환히 열리는 문이 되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는 줄로 믿습니다. 이 부활의 새 아침, 우리의 심령이 부활되고 우리의 예배가 부활되고 우리의 생업이 부활되어 살아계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다 함께 보는 부활의 아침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